제가 만약에 여자를 꼬시러 가는데 여자분한테 아, 저 고민 상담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부배를 닮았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제 가슴이 왜 이럴까요? 동석이 헤헤 아니야 저거?
야,
아, 여자분, 저번에 왔던 여자분이죠?
네.
오케이, 오케이. AS. 어떻게 됐어요?
그 이전에 있었던 일, 이전 일부터 살짝 소개해 주세요.
저
Previous story.
지금 PT샵 조그만하게 하고 있는데요. 밖을 나가는 걸 안 좋아하는데 연애를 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일집 일집밖에 안 하거든요. 샵이 여성 전용 샵이에요. 그래서 제가 남자 자체를 만날 일이 없는데, 그리고 여기가 좀 시골이기도 하거든요. 연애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남자를 만나야 되는지를 까먹었어요.
네.
네.
배드민턴 동호회 지금 들어가지고 레깅스 입고 웃도리는 좀 펄럭펄럭한데 움직일 때마다 살짝살짝 보이는 그 정도만 입고 나가셔가지고 배드민턴 좀 치시면서 그럼 남자분들의 시선을 끌릴 거예요.
네. 네.
님 몸이면 무조건 끌릴 수밖에 없거든요. 곧 있으면 이제 송년회를 시작한단 말이에요. 님한테 접근하는 남자들이 분명히 생길 거고, 그럼 차 마시자 하고 차만 좀 마신 다음에, 아 근데 제가 하는 일이 운동 가르치고 말 많이 하고 이런 일이다 보니까 좀 밖에 다니기가 조금 피곤하다고 차라리 그냥 집에서 보자, 이렇게 한마디만 던지시면은 모든 게 일사천리.
그래서 제가 배드민턴 하려고 알아봤더니 회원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저희 샵 회원님들이 배드민턴 동호회를 엄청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배드민턴은 못하고 예쁘게 하고 동네를 돌아다니고 왔거든요. 처음으로. 근데 사람이 없어요.
네.
시골이라서.
어딜 돌아다녔어요?
아니 논두렁을 걸어다니면 어떡해요.
카페에도 앉아있고.
아니 근데 님 헤헤 씨한테 연락했다면서요.
어, 들었어요?
헤헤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네? 저요?
예, 헤헤 씨.
아, 저한테요?
예, 예.
안, 잘 몰라요.
그냥 쇼츠 본 적 있잖아요.
잠깐 본 것 같은데. 네네, 본 적 있어요.
뭐 왁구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때요?
어, 너무 착해 보이시고 너무 좋죠.
저한테 인스타로 DM 주시면은 제가 헤헤 씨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만나지 말고 섣불리 판단을 막 하려고 어떻게든 하지 마시고
네.
일단은 그러니까 연애 사귀라는 말이 아니에요. one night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가볍게 인간관계를 넓히다 보면 그 중에 좋은 사람이 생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헤헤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형님 이러면서, 왜 무슨 일이야?
네.
아 혹시 뭐 동석이라고 아십니까? 나 모르는데? 그게 누군데? 아 형님이 뭐 전 연락해보라고 했다던데요?
<laughs>
혹시 뭐 헬스장 하는 분이야? 아, 예, 예, 예.
아니 뭐 형님이 뭐 연락해보라 했다면서 갑자기 DM 와서 전화번호 자꾸 번호 어드레스 불러보서 계속 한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내가
오드레스부, 아, 저 까였어요. 그래서.
그 저번에 너 소개시켜줬던 애 있잖아. 걔는 그 좀 제정신이 아닌데 자꾸 막 로 전구 깬다 그러고. 근데 이번 분은 그래도 좀 정상인이야. 한번 그래도 만나봐 했는데, 그래서 헤헤 씨가 아 그럴게요 이랬는데 까였어요.
네.
그 혹시 그 목소리를 들었나요, 헤헤 씨가?
제가, 네, 제가 목소리, 아, 제가 근데 자고 있을 때 전화가 와가지고, 잠결에 받아서 더 심했거든요.
아, 쉽지 않은데. 그 헤헤 씨가 스테로이드 부작용을 직접 겪어봐가지고 목소리에서 약 냄새가 나면 좀 싫어해요.
네. 저 근데 약 안 썼는데요?
그러니까 쓰든 안 쓰든 약 냄새는 나니까.
아, 제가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어릴 때 제가 차 사고를 났는데, 그때 완전 아기 때라서 기도삽관 같은 걸 했나 봐요. 그때 다치고 아기 때부터 계속 허스키 했어요.
그게 다른 쪽에 다른 업계에 가서 말씀을 하시면은 아 그래도 목소리가 특이하시네 이러고 끝나는데, 이제 헬스 쪽에 오시면은 목소리 말하자마자 약 쓰셨냐고 바로 나올 거예요.
네.
어딜 가든 헬스 쪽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아, 너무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보통은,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일반적으로 누가 허리 디스크 생겼다 그러면 너 오래 앉아 있어서 그러나 보다, 뭐 자세가 잘못됐나 이러는데, 헬스를 님 정도로 빡세게 한 사람이 허리 디스크가 생겼다고 하면 운동하다 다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자연스럽게.
이미 까였거든요. 네,
근데 상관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헬스 쪽에 워낙 그런 얘기가 많이 도니까 그런 오해를 하기 쉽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문제라고 느낀 게 배드민턴 동호회에 본인 헬스장 회원들이 있는 거하고 거길 못 가겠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네, 네. 어, 왠지 사생활이 들통날 것 같은 느낌?
무슨 짓을 하려고요 도대체.
배드민턴 가서 뭐 할 건데요?
네? 아니, 끼도 부리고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끼를 어떻게 부리려고? 그냥 적당히 부리셔야죠. 뭐.
사회에 무리를 일으킬 정도로 부리시려고 했어요 혹시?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닌데, 동네가 좁아가지고, 어, 이러고 다니더라, 저러고 다니, 제가 약간 좀 찐따 같은 그런 게 있어서,
아, 그러니까,
네, 그 얘기 들으면 상처 많이 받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야, 야, 의사댁 이리 와봐. 무슨 일인데? 그 헬스장 하는 그 여자 있잖아, 그 여자. 그 여자 요즘에 배드민턴 친다.
그렇게 잡았는데
배드민턴을 쳐?
아주 발랑 까졌어. 배드민턴 같은 거나 치고.
아이고, 그 여자 그렇게 안 봤는데 아주 그냥 아이고 아이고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배드민턴이 뭔데요?
아, 저 그리고 회원님들이 좀 제가 저 멋있는 줄 알거든요. <laughs>
둘 중에 하나 선택해요. 회원들한테 존경심을 잃던지 남자를 얻던지 선택해요.
네. 어쩔 수 없이 그러면은 수업을 해야겠네요.
선택 들어가야지.
근데 제가 헬스한테 연락한 거는 그때 그러셨잖아요. 아는 남자 사람이라도 만들어보고 DM도 보내보고 DM 받으면 이제 답장도 해보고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진짜 용기 내서 헤헤님한테 친구라도 될 수, 아, 그러니까 있으면 좋잖아요.
헤헤 씨가 뭐라고 하고 까드는가요?
근데 그냥 마 어드레스 부르소 이러고 계속 그 얘기만 하시던데요.
그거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서 어드레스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어, 아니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주소 부르면 되는 거예요?
주소를 알려줘야죠. 까인 게 아니고 주소 부르면 찾아간다는 거예요.
어디 사세요? 이거예요. 어디 사세요? 예.
아, 이게 헤어를 몰랐구나. 헤헤어 검색 안 해보고 연락하셨어요?
아니 그냥 그분이 커피를 사다 주러 대학교 다니면서 어드레스 부르소 이런 거 하는 것 같길래 저는 대학생이 아니니까 저는 까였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아니 <laughs> 대학교는 진짜 밴들한테 커피 주러 가는 거고요.
네.
그 헤헤 씨가 어드레스 불러보서 한 거는 님 사는데 가가지고 약간 쇼츠나 한번 찍어요 이러면서 이제 슬쩍 님하고 약간 예,
아, 그게 그 말이 진짜로 근데 진짜예요, 그게?
그러니까 진짜 주소 불러보란 얘기예요.
그냥 아, 습관적으로 하는 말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쑥스러워서 그런 식으로 자기를 좀 약간 쑥스러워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laughs> 둘이 똑같이 그러고 있네, 이거.
예. 아니 무슨 또 아니고 습관적으로 어드레스 불러보소를 하겠어요. 헤헤 씨가 뭐 정신병자도 아니고.
아니, <laughs> 많이 어대고 제가 혜님 뭐 하세요 하면 많이 어대고 그래서 제가 혜님 바쁘세요? 어드레스 부르소. <laughs> 이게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부끄러워서 그래요.
음.
그러니까 유튜브의 캐릭터로는 님한테 말을 걸 수 있는데 실제 동석이로서는 말을 걸기가 어려운 거예요. 부끄러워서.
아, 부끄러워서. 근데 제가 좀 상처받은 게 뭐냐면 그리고 나서 헤헤님 그 인스타 들어갔는데 답장 강요하지 마세요라고 거기 써놨더라고요. 인스타그램 이름 밑에.
그거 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당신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DM으로 들이 하도 많이 하니까 그래요.
네.
DM에 잼민이들이 이상한 소리 막 맞짱 뜨자 막 이런 거 하도 많이 해서 그래요.
네. 근데 제가 이전에 제가 말 걸기 전에 없었는데 마팔 강요, DM 답장 강요하지 마세요가 갑자기 생겼어요.
아까 그 잼민이들 때문에 그런다고요.
아우, 환장하겠다 진짜.
아,
이거는 <laughs> 사귀어도 문제다 이거는.
그리고 헤헤 씨가 왜 떨렸겠어요? 이제 떨리다는 건 이제 알았고 왜 떨렸겠어요?
제 목소리에서 약 냄새가 나서 싫다고 하셨잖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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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짜 답답하네.
그거는 우리끼리 이제 웃자고 한 거고, 님 인스타에 님 얼굴이 나오죠.
네.
그리고 님 궁뎅이 90% 깐 사진 올려놨죠.
<laughs>
헤헤 씨가 그걸 보고
네.
손을 발발발발발발 떨면서 전화를 한 거예요. 니 어디고? 어드레스 불러보소. 근데 그걸 그렇죠.
그게 안분의사예요?
근데 님이 이제 그걸 듣고 나 까였나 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네.
그냥 헤헤 씨 번호 있잖아요.
근데 저장 안 했어요. 싫어하실까 봐.
아, 그러니까 통화 기록에 있잖아요. 님 뭐 통신 판매 같은 거예요. 통화 기록 남아 있을 거 아니에요. 100개 넘어갔어요?
아니요?
그 통화 기록에 있잖아.
네.
조심스럽게 그 상세 주소까지 쓰지 말고 그 동네 지번까지만 딱 치세요.
네.
그리고 저는 무슨 무슨 요일 몇 시 괜찮습니다 이렇게 남기세요. 이러면 헤헤 씨가 올라와가지고 쇼츠나 한번 찍읍시다 이러면서 아 뭐 제가 뭐 별 딴 맘 있는 거 아니고요, 뭐 쇼츠나 한번 찍읍시다 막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님의 눈을 잘 못 쳐다본다 그러면 님 좋은 거고요.
네. 네.
님의 눈을 빤히 쳐다보면서 쇼츠 찍자고 하면은 이제 님이 별론 거예요.
아, 거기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말 걸기가 좀 어떻게 말 걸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고민 상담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막, 제가 한번 보내면 막 다음 날에 오고, 막 다다음 날 오고 이러다가 지금 한 3일 정도 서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고민 뭘 보냈어요?
고민 보낸 거 전화번호를 알고 싶어서 목소리가 남자 같다고 약한 것 같다 그러는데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런 걸로 했어요.
그걸 진짜 약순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아, 그래서 그래요?
아니 그리고 뭐 본인의 약점이라면 약점일 수 있는 거를 왜 그걸 최초에 그걸로 대화 주제를 삼는 거예요? 이해를 못 하겠네.
제가 만약에 여자를 꼬시러 가는데 여자분한테 아, 저 고민 상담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부배를 닮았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니면 제 가슴이 왜 이럴까요? 이러면은 그게 대쉬가 되겠어요, 그게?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저는 말 걸고, 아는 분야를 말 걸면 되는 줄 알고.
아니 왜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자꾸 잘 모르면서 <laughs> 응용을 넣는지 왜 직구를 못 던지면서 자꾸 억지로 변화구를 던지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거 필요 없고 언제 시간 되세요? 어디서 만나서 뭐 밥이나 한번 뭐 밥 한번 먹어요. 그거면 되죠.
솔직히 얘기할게요. 두 분은 술 마시세요. 처음 만날 때. 술 안 마시면 답도 없어요. 둘이 만약에 술 안 먹고 밥 먹잖아요?
근데 저 까연 것 같은데 어떻게 밥 먹자 그래요, 제가? 자, 근데
아예
아, 다시 하면 돼요.
저 진짜 용기 내서.
아이 뭐 이 나이도 어리지도 않은데 그냥 서로 다 알 거 아는 나이에.
님 자꾸 23살인 척 하지 마시고, 어?
어. 아, 뭐든지 하겠다며요 지금. 나 열심히 노력해보겠다며요.
아니, 아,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하나 한 번만 더 해보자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보자고.
알겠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어, 헤헤 저랑 술 한잔 해요 하면서 어드레스 보내세요.
음.
알겠습니다.
제가 센터를 운영해서 구미 내려가긴 좀 어렵고요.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이렇게.
뭐 이러면 되겠지.
그리고 올라와서 술 한잔 하면은 큰 문제 없으면은 웬만하면 재워서 보내요.
네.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진짜 왜 이렇게 애들이 다 숫기가 없냐.
하,
숫기가 없어.
중간이 없어 너무.
아우, 내가 총각이었어 봐라 진짜. 난 지금 내 방송 지금 974명 보고 있지. 내가 만약에 총각이었잖아. 이 중에서 지금 한 200명 먹었어 지금.
190명은 남자고.
남녀 불문.
그거 몰라요? 요즘 한마 유지로가 나보다 남성 호르몬 낮으면 다 여자다. 암컷이다. <laughs>